아들은 의사인데 아들 여자친구는. 아들은 내 인생의 전부였다. 초등학교 때부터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내가 직접 차로 학교에 데려다주고 학원도 일일이 태워다 줬다. 친구들은 그 정도까지 할 필요 있냐고 말했지만 나는 그게 사랑이라고 믿었다. 남편도 나처럼 살림 아끼고 허리 휘게 일했다. 둘이 함께 번 돈을 아들 뒷바라지에 다 쏟아부었다. 그 결과 아들은 의사가 됐다. 흰 가운 입은 아들 사진을 보며 얼마나 울었는지 모른다. 이제 됐다. 이제 좀 쉬어도 되겠다. 그렇게 믿었다. 그런데 어느 날 아들이 여자친구가 생겼다고 했다. 처음엔 그냥 기분 좋게 들었다. 화면을 두 번 톡톡 치면 이야기가 진행됩니다. 근데 알고 보니 대학도 중간에 그만두고 직장도 없고 지금은 백수란다. 그런데도 아들은 그 사람이 날 진짜 이해해줘라며 결혼까지 생각한단다. 내가 평생을 바쳐 만들어 놓은 의사 인생, 그걸 겨우 그런 여자한테 맡기겠다고? 속이 부글부글 끓었다. 의사면 의사답게 살아야지, 그 여자는 안 돼. 그랬더니 아들이 차갑게 말했다. 엄마, 내가 행복하면 안 돼? 그 말이 그렇게 가슴을 찔렀다. 그동안 내가 바란 건 아들의 행복이라 믿었는데 사실은 내가 자랑할 의사 아들이었던 걸까? 그 여자랑 같이 있는 사진을 봤다. 화려한 것도 교양 있어 보이는 것도 아니었다. 그런데 이상하게도 아들이 웃고 있었다. 그 웃음이 낯설 만큼 편안했다. 그날 밤 나는 남편에게 물었다. 우리 너무 아들 인생에 끼어든 걸까? 남편은 조용히 담배를 피우며 말했다. 그놈이 알아서 살게 두자. 이제 우린 우리 인생 살아야지. 그 말에 울컥했다. 그렇게 아들을 놓아주는 게 이렇게 아픈 일일 줄은 몰랐다. 아들 얼굴이 떠올라 눈물이 났다. 그 웃음이 그저 진심으로 행복하길 바랄 뿐이다. 이런 이야기들 더 궁금하시죠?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 사연에서 또 만나요.